확실히 귀엽다.
강아지 이름인데.
전분이요. 어, 전분이 생겼어요.
전분. 그러면 그러면 누가 뭐 뭔데요?
인절미. 오, 인절미.
아니, 나쁘지 않다.
절미, 절미.
얘가
아니 아니야. 탈락.
아니야.
탈락. 탈락. 어, 얘 되게 왜 이렇게 귀여워.
무리수였고요. 어? 강아지도 마음에 안 들어.
어, 이 친구 이름 더덕이 어때요?
좋은데요?
근데 더덕은 건들지 맙시다.
더덕은
더덕은 더비한테 붙여준 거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근데 저 친구 잘 어울려요.
더덕.
근데 약간 저 그 영훈 형이 지금 들고 있는 강아지를 보면 약간 뭘 생각해? 그 두부 중에서 큰 두부 말고 순두부.
순두부?
그러니까 순두부도 아닌데 약간 된장찌 된장찌개 된장찌개에 있는 그 조그마한 두부 있잖아요.
된장두부?
뭔지 알죠?
아, 조각돼 있는 두부.
그 조그마한 두부. 맞아, 약간 그거 생각나요.
그래, 두부.
아, 그쵸. 그래도 두부.
두부.
찌개용 두부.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찌개용 두부?
찌두,
정합시다.
찌두? 아니, 아니 두부, 두부.
정합시다.
도리.
난 얘 부두로 하고 싶어. 부두.
부두. 뭉치?
뭉치 아니었어?
뭉치? 뭉치 좋아.
아니면 머리 크니까 추파춥스 어때요?
우유.
아니면 누우는 어때? 누우는.
우유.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우유? 우유도 좋다.
자고 있어. 어떡해.
어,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엽다.
그
쟤 어떡하면 좋니?
아까 전에 신나게 놀았거든요. 애들이.
놀랐어.
두부야 방송해야지.
야, 얘 룽지 어때? 룽지?
룽지?
누룽지.
아니면
설기? 설기도 좋아 나는.
그러면
설기 아니면 룽지 아니야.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로 부르세요. 그럼. 자, 빠르게 정.